오늘 처먹으러 간 곳은 반야월시장 위치한 김병숙 반야월 부부식당입니다. 보통 부부식당이라고 부르죠? 들어가 봅시다. 낮부터 손님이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내부 구조는 휘리릭, 의자구역, 방석구역 둘 다 있어요. 메뉴판 일시정지. 기본 반찬이 푸짐합니다. 혹시 여기 백반집인가요? 반찬 너무 많습니다. 부부식당의 매력, 호방하게 나오는 양념들입니다. 호방하게 다진 마늘을 턱 올리면 침이 그냥 넘어갑니다. 아하, 선지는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. 퍽퍽하지 않습니다. 기름기 있는 국물에 고소함이 있고요. 넉넉한 채소의 시원함, 거기에 얼큰과 칼칼 사이의 맵기, 국밥 매니아들 취향 저격합니다. 맛집은 다 이유가 있어요. 밥을 말아야 진정한 국밥, 식사는 해장으로 좋은 김병숙 반야월 부부식당입니다. 그냥 보기만 해도 해장이 됩니다. 소스육도 많이 있으니까 강추합니다. 선지가 부족하면 더 달라 하세요. 이만큼 주십니다. 반야월 맛집 김병숙 반야월 부부식당 잘 먹었습니다.